안녕하세요. Z세대 인플루언서 중심의 디지털 마케팅 파트너 오유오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게임, 앱을 개발하는 기업을 위한 제휴 마케팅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마케팅 플랫폼은 지역 기반의 마케팅 캠페인이 어렵고 인플루언서 95% 이상이 제대로 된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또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플랫폼, 인플루언서 사이에 소통이 오래 걸리는 문제도 있습니다. 오유오 플랫폼에서는 인플루언서, 기업 사이에 상생을 주도하는 지역 기반 플랫폼으로서 앞서 말씀드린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하고자 합니다. 국내 기업 중 해외 진출 성공 사례는 없습니다. 저희는 국내 타겟으로 하되 내년 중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지역 기반의 바이럴 마케팅을 선도하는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애드픽, 템핑부터 다양한 제휴 마케팅 플랫폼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역 기반의 세분화된 타겟의 제휴 마케팅이 가능한 플랫폼은 없으며 저희는 Z세대 인플루언서에게 집중하여 보다 젊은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현재 플랫폼 개발이 완료되었으며 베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식 출시가 임박한 상황입니다. 타 플랫폼 고수익 국내 인플루언서를 다수 확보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저희 플랫폼 디자인입니다. 보다 정확하고 투명하게 접속 통계 같은 제대로 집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유오 플랫폼은 기업에게 수주를 받고 이를 인플루언서에게 중개하는 플랫폼입니다. 저희는 18세 미만으로 구성된 스타트업입니다. 비록 다른 스타트업보다 어린 나이의 구성원이지만 Z세대에 대해서 보다 잘 이해하고 있으며 손지호 마케팅 총괄의 경우 150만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청소년 인플루언서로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오유오 플랫폼에서 영향력을 수익화하는 과정부터 효율적인 마케팅까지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